남편 때문에 화가 일어나는 마음이 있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수행을 하는데요. 화가 일어나는 거를 제가 알고 화가 일어날 때 느껴지는 느낌, 그리고 그때 올라오는 생각이나 이런 것들 제가 그걸 탐구하고 그 굉장히 많이 느끼고 그렇게 했더니, 아, 이게, 어, 이 마음이, 이, 이 화 때문에 올라오는 이 괴로운 마음이, 아, 이게 진짜인 줄 착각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 생각이 들고 그 화를 내려놓고 나니까 어, 눈물이 <laughs> 엄청나더라고요. 그, 그, 그 남편이 항상 저를 너무 괴롭게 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 이렇게 나를 괴롭게 할까 했는데, 아, 이게 이 화를 내려놓고 나니까 너무 어이없게 그 저를 괴롭혔던 게 남편이 아니라 <laughs> 제 마음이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진짜 처음으로 그 수행하면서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
음.
그 제가 항상 남편이 뭐 이렇게 사주거나 뭐 옷 사주거나 뭐 이랬을 때 항상 남편에 대해서 되게 뭘 해주고 나서 꼭 생색낸다고 마음속으로 되게 많이 욕하고 <laughs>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아, 이게 이 마음이 이제 내려놓고 나니까 올라오는 마음이, 아, 이게 남편이, 어, 이렇게 돈을 벌어서 신발을 사주고 옷을 사주고 그게 나한테 오기까지가 이게, 아, 이게 어마어마한 거였구나. 아, 그리고 되게 그거에 대한 이제 남편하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되게 불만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아, 그게 이미, 음, 그 너무, 너무, 어, 저는 항상 되게 뭔가 이렇게 조건이 갖추어진 상황에 대해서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렇지 않아도 이, 이것들이 굉장히 완벽한 것이었구나. 그런 마음들이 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놓고 나니까, 어, 이렇게 호흡 명상에 들어갈 때도 굉장히 이제 고요함 즐겁게 느낄 수 있고 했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공부가 많이 됐나 하고 남편 얼굴을 사진을 다시 들여다봤는데 <laughs> 근데 이, 이게 왜 저는 왜 저희 애기 사진만 봐도 막 심장이 떨리고 너무 예뻐서 막, 막 그 행복해서 막 만지고 싶고 안고 싶고 이런, 이런 마음이 드는데, 들었는데, 이게, 이게 이렇게 오히려 사진을 봤더니 애기 얼굴도 그렇고 남편 얼굴도 그렇고 그런 이렇게 막 간질간질하게 행복한 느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공부가 덜 돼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이 마음조차도 혹시 감각적 욕망이었는지 이제 그것도 궁금하고요.
음.
예.
음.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어, 괴로움에 대해서 이렇게 내려놓는 과정이 이게 잘 되고 있는 수행인지도 궁금했고요.
네, 그거는 아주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이제 화라는 것들이 정당하게 실제 이제 뭐 상대가 잘못하고 그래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은 이제 내가 바라고 있는 것이 이제 그대로 이제 실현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그 화의 이제 본질은 자기, 어, 욕망의 반작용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게, 어, 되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것도 있거든요. 분명히 그 이제 뭔가 객관적으로 좀 불편한 것들이 일으키는 화도 있지만 또 대부분은 이제 자기의 어떤 그 욕망이 이제 실현되지 않았을 때 보통 나타나는 거라서 보살님이 아마 이제 경험하신 거는 그러니까 그 대상, 계속 대상 탓을 하던 그 어떤 마음이 이제 그게 나의 문제, 어떤 내 마음의 문제였다는 것도 이제 이렇게 인식의 전환이 이제 대상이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라는 걸 인식이 전환되면서 그런 것들이 확 놓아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보통 화는 일반적으로 그 대상 쪽으로 향하면 거의 안 놓아집니다. 계속 그 대상에 대한 결점을 찾고 그거의 문제를 찾고 분별하고 하기 때문에 그 화가 오히려 계속 좀 커져가면 커져갔지 잘 안 멈춰지거든요. 근데 그 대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더 이제 근원적인 거는 그 대상을 내가 인식하는 내 마음의 문제라는 거, 그것만 이해해도 되게 많은 부분이 바뀌거든요. 그러면 내가 마음에서 좀 그런 그 대상을 이렇게 좀 화가 나 있고 이러면 일단은 대상에 대해서 좋은 쪽으로 보이지가 않거든요. 계속 이제 결점을 찾게 돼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어, 가던 마음이 이제 자기 자신의 문제라고 하면 내가 마음을 좀 쉬면서 그, 그 상황을 좀 있는 그대로 보게 되고, 또 예를 들어서 뭐, 그 아까 보살님 정확한 상황은 뭐지만 선물을 받아도 그냥 아니 진짜 진심으로 해줄 수도 있는데 이건 무슨 의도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뭐 잘못해갖고 뭐 하는가 이렇게 계속 그 상황을 꼬, 꼬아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화의 속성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화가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상황을 꼬이게 만들고 얼마나 복잡하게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제 인식함으로써 보살님도 그 이제 대상보다 마음이다 하는 이거를 이제 좀 한번 어, 보살님의 어떤 그 되게 고질적인 문제 속에서 한번 딱 경험한 거, 이건 되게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마음이 조금 쉬어지고 나면 너무 과도한 애정이 또 사실은 그 반작용도 크거든요.
음.
우리가 어떤 내가 상대에게 기대하는 게 강하면 강할수록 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오는 고통도 훨씬 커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도 항상 보면 뭐 좋아하는 사람도 만들지 말고 미워하는 사람도 만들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뭐 무관심하고 뭐 아무 뭐 목석처럼 이래 살아가라 이런 의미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한, 그러니까 평, 평정심이라고 하는 그거를 유지하라는 의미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식한테도 너무 많은 애정을 뭐 그건 쏟다 보면은 또 그걸로 인해서 오는 그러니까 이제 괴로움들도 되게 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약간은 이제 너무 이렇게 가까이 가 있던 마음이 약간 이제 균형을 잡아, 잡아가는, 지금 이제 마음의 변화가 그렇게 좀 보이지 않았을까 그렇 싶어요. 그 사실 이게 수행에서 대상이 아니다 마음이다 이 말이 되게 쉬운 말 같아도 그거를 이제 실제로 자기가 아 정말 이게 내 마음에서부터 이게 시작이 되는구나 하는 거, 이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이 삶에서 큰 변화를 불러일으킵니다.